네, 안녕하세요. 남자이지만 여자의 음역대를 노래하고 있는 팝페라 가수 문지훈입니다. 저는 전라도 광주에서 살다가 축구를 하다가 축구를 실패로 맛보고 새롭게 시작하게 된 계기가 바로 인천이라는 도시거든요. 음악 콩쿠르에서 입상도 하게 됐고 음대도 가게 되었고 음악적으로 콘서트도 이쪽에서 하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됐고 그리고 음악을 통해서 알게 된 일들이 정말 많게 되었거든요. 저한테는 새로운 시작? 여자 합창단 소리를 듣게 됐는데 정말 아름다웠어요. 그 목소리를 듣고 여자 목소리를 흉내를 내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우연치 않게 그 음악을 지휘했던 지휘자 선생님께서 조금 희망이 있다고 하셔서 그때부터 음악을 하게 된 계기가 됐어요. 저한테는 무모했었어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무시했었거든요. 너가 남잔데 왜 이런 목소리를 내고 있니? 거기에서 나오는 그 부담감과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조금해요. 많은 사람들이 할 수는 없고 그것만큼 연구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남들이 갈 수 있는 길을 따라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황무지였고 불모지였고 저 스스로가 그냥 제 길을 만드는 게 20살 때 원추각막이라는 병으로 한쪽 시력을 잃었는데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남들보다 두배, 세배는 뛰어야지만이 할 수 있었고 부족하니까 더 노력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었는데 제 안에 불편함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나를 연구하고 나를 위해서 굉장히 채찍질을 많이 했었는데
남들에겐 3분의 머리에 난 약초 머리를 싸매고서 고민을 하네. 랩만 잘하면 당연된 줄 알았더니
이제 장애를 갖고 있는 예술인들 중에 대중들한테도 호소력이 있는 이제 엔터테이너적인 재능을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서 데리고 있는 소속 아티스트가 청각장애인 발레리나 고아라 씨와 바이올리니스트 김종훈 선생님을 제가 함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쪽에는 장애계 어벤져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장애인이지만 그리고 공감대를 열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준비를 하고 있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냥 말로 홍보대사가 아니라 보여주는 홍보대사가 되자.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인천의 이미지를 조금 더 좋게 볼 수 있는 시에서 하는 일들을 제가 조금 더 친근감 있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 컨텐츠들을 기획하고 있어요.